나 완전
근데
바나나 우유 의미가 있긴.
너무 좀 왔다가 사람이 진짜.
아, 저것도 못하고 해. 왜냐면 이거 찍기 때문에.
아, 맞아요, 맞아요.
못하고 해. 아니다.
나 완전 급행 중독자였어. 근데 솔직히 급행이 좋긴 해. 3대네, 3대.
잠깐만.
어, 봤어. 나 막걸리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제대로. 어.
근데 그 정도면 진짜 심한 거 뭐.
그치, 그치.
오야, 구름 예쁜데?
그니까. 파이터네. 한 대 어디 맞았다.
25, 21야.
피동내지. 나 아는데.
응. 아, 일찍 나와서 카페 갈 걸 그랬네. 그니까. 너 맛집 잘하네.
나 저번에 와서
족발 맛있겠다. 다른 집 가야겠다.
매주 일요일 휴무라고 적혀있는데 왜 못 봤지 내가?
그니까 우리 다 못 봤음.
그늘로 가자 이거. <laughs> 금방 영화방 한옥 경공기.
아이고, 뜨겁다. <laughs>
나가는데.
일요일. 토요일이었으면 사람 많았을걸?
생각하시면 좋으세요. 이제 탄산감 있으니까 너무 세게 흔들지 말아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누가 스토리 올려?
됐어.
응, 지금 밥 먹으러 왔어. 응.
누가 있어? 좀 예지 집에 좀 있다가.
이 동영상이라서 못 올려.
말투는 다정하잖아. 뭔 말인지 알지?
근데 다정한데 영혼이 없어.
말투는 다정한데 영혼이 없어. 응. 누가 그래.
바나나 우유 향이 나서 별명을 가지고 있으니까 드시면서 향 한 번씩 맡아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1년, 2년 정도 좀 놀다가
니 딸이었으면 좋겠어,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산미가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리세요. 참고하셔야 되고 탄산감이 이것도 있으니까 너무 세게 흔들지 마세요.
네.
도움을 받으라고 하던가. 아니면 차 나도 1억 다 안 써.
네, 그 치우는 게 한계가 있잖아. 근데 어쨌든 너무 웃김. 서비스예요 <laughs> 이러면서 하나 갑자기 가지고 오시는 게. 왔다가 우리 테이블을.
그냥 들고 돌아다니다가 없으면 죽을
어, 그거 맛있겠다.
저녁에 먹을래? 맞나 투머치야?
Flex 하는데?
아이고.
어.
됐다 됐다 봤나?
오.
봤다 봤다. 영상도 찍었다. <laughs> 위에 뭔가 후추 뿌린 것 같이 생겼다.
지금 바이유.
우와, 예시 뭐야?
나 오빠가 사줬어.
오.
일단 바닥에 놔둘게.
아니.
약간 냄새는 김치 볶음.
맛있겠지.
어, 맛있겠다.
따라따라따라.
오, 야야야.
오, 조심 조심.
아야 아야.
오.
짠. 아이스크림도 있다?
우와.
우와, 나 이거 수저. 베라 꺼들고 올까?
추 예지.
놀래라 좀 뭐하는데 지금.
지금 에어컨이 우리 괴롭히는 거 찍고 있어. 짜장면, 물짜장.
물짜장.
물짜장 진짜 나 짬뽕인 줄 알았어.
그 짬뽕 짜장 합친 느낌?
탕수육.
짬뽕이 걸쭉해.
걸쭉한 짬뽕 맛이?
어.
근데 호야, 불호야.
일단 국물은 호.
오,
약간 짬뽕인데 짜장은 아닌 것 같아.
진짜?
그냥 약간 탕수육 소스.
어, 우리 못 건너. 날씨가 근데 개 좋아. 풍경이 진짜 예쁜데? 배불러서? 아니야, 하나 사서 나눠 먹자. 진짜? 어땠어?
약간 계란 그게 칼국수 합친 느낌?
응. 음.
계란 풍미 엄청 나고.
사람이 진짜 없네? 그렇네. 네.
바쁘시죠? 요금 해드릴까요?
어, PNB가 진짜 거라고 했지. 이제야 작별을 미처 제대로 하지 못한 채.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니까 강아지 본다고.
<laughs> 강아지 못 참지.
응.